타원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 포물선에서 공부했듯이 종 유형은 세 가지. 첫 번째, 기울기 할 때. 두 번째, 접점할 때. 첫 번째는 기울기 할 때 m이야. 두 번째는 접점을 알고 있을 때. 세 번째는 곡선 밖에 한 점을 알고 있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동일합니다. 첫 번째 이제 기울기를 알고 있을 텐데 요거는 조금 증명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ax제곱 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y제곱 equal 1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기울기를 알고 있으니까 y는 mx, 얘 지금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y는 3x 이런 식으로 플러스 n이라고 놓고 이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그지 요 녀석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공부해 볼 거예요. 됐죠? 그럼 보면 자, 이런 겁니다. 이 두 녀석이 접하니 이 친구를 여기에다가 연립해. 그 연립 방식이 나오겠죠? 그러면 연립할 때 양변에 a제곱 b제곱을 곱한 상태 연립을 할게요. 그러면 a제곱 b제곱을 곱하면 자, b제곱 x제곱 더하기 a제곱 y의 제곱 equal a제곱 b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y 대신에 mx 플러스 n을 집어넣어서 정리를 좀 해봅니다. 아우, 길어요, 길어. 그지? 길어서 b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제곱하면은 a제곱 m제곱 x제곱이죠. x제곱 더하기 둘이 곱한 거의 2배, 여기서 1차가 나오겠죠. 2배의 a제곱 mnx 더하기 상수항. 상수항은 요거 제곱한 거 a제곱 n제곱 a제곱 n제곱 빼기 a제곱 b제곱 equal 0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이 친구가 지금 뭐냐면 연립방정식이고, 연립방정식 x좌표가 두 개의 그래프의, 두 그래프의 교점이란 얘기죠. 그러면 접하는 경우니까, 그지? 접하는 경우니까 이 녀석의 근은 중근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판별식을 때립니다. 4분의 d. 그래서 반의 제곱. 반이면 너죠. 너 제곱하면 a 4개, m 2개, n 2개, 마이너스 ac, b 제곱, a 제곱, n 제곱에 c가 너죠. A 제곱, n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의 제곱. 이 판별식을 0이라고 접근하시면 돼요. 자, 전개해 볼 건데 뭐 없어지는 거 있나요? 요렇게 곱한 친구가 너랑 없어지겠죠. 부호가 반대니까. 그 다음 또 계산하면 너랑 나랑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 b의 제곱 n제곱, 그 다음 너랑 너랑 곱하면 얼마인가요? 플러스 a가 2개, b가 2개, B가 4개, 그 다음에 너랑 너랑 곱하면 플러스 A가 4개, B가 2개, 그 다음에 M이 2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됐죠? 그러면 공통인수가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A제곱, B제곱을 다 갖고 있네요. A제곱, B제곱 나눠줍니다. 나눠주고 N이 너니까 너를 절로 넘겨줄 거예요. 그럼 넘겨 자리 바꿔 써주면 N의 제곱이란 친구는 이건 넘어온 거고 얘는 남아있겠죠? 그러면 A제곱, B제곱 없어주면 A제곱, M제곱, A제곱, M의 제곱 일 거고 너 A제곱, B제곱 나눠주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N은 얼마야? 이 녀석의 플러스 마이너스 뚜껑을 씌워준 겁니다. 그러면 접선의 방식이 완성이 될 거고 절로 가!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뭐예요? A제곱, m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뒤에 공부하는 쌍곡선에 나오겠죠? 쌍곡선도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에는 여기가 마이너스로 처리돼서 타원을 알고 있으면 쌍곡선은 공짜인 거니까 꼭 기억해서 문제를 접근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 알고 있을 때 공부했으니까 나머지 것들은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넘어오세요. 자, 6번 볼게요. 여기 타원이 있고 이 녀석이 평행한 접선이 뭔지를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기울기가 2죠? 기울기가 2인 게 눈에 들어오고 얘도 이 타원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a제곱 자리에 1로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 방금 공부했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얼마예요? A제곱, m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됐었죠. 그럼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y는 기울기 2니까 2x일 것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a제곱은 1이죠. M의 제곱은 4죠. 1 곱하기 4는 4일 거고 더하기 b의 제곱은 4죠. 이렇게 해서 다시 정리하면 2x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라는 게 접선에 탄생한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보고 그래서 꼭점의 x좌표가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 플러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겨 먹었겠죠? 타원이 뭐 이렇게 생겨 먹었을 것 같은데 잘 그리고 싶은데 됐죠? 그럼 기울기가 2인 직선은 그지? 이렇게도 하나가 있고 이렇게도 하나가 있더라. 그래서 당연히 두 개 나온다는 걸 여러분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몇 번? 71번서부터 몇 번까지? 73번까지 요 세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자, 얼른 넘어오시냐면 페이지 66쪽입니다.
자, 두 번째 유형, 타원이 이제 접점이 있겠죠? 물론 그 타원은 기본형이어야 됩니다. 기본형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접점이 주어진 경우죠. 두 번째 유형. 네, 보시면 이런 거예요. 대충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보고, 대충 장축을 X축을 갖고 있는 그런 그래프를 대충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됐죠? 그리고 이 점의 좌표를 x1, y1이라고 놓고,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나는 너가 궁금해, 그런 얘기죠. 그러면 접선은 직선, 직선은 기울기랑 점만 아시면 됩니다. 점은 지금 알고 있는 상태이고 기울기를 구할 건데 기울기는 뭐이더라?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 그래서 양변을 미분을 때립니다. 미분 때리면 여기 지금 x에 대한 미분이에요. 2x가 되겠죠? 그래서 a제곱 분의 2x 그 다음 더하기 b의 제곱 분의 요것도 이제 x의 미분이니까 y로 미분하고 y를 지금 우리는 x로 미분하는 중이야 라고 해서 0으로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저 그래프의 도함수가 될 거고, 정리를 좀 하면 얘가 목적이니까 요거 넘겨서 얘로 나눠주면 됩니다. 됐죠? 일단 2로 나누고, 이건 한 번에 계산 엄두가 안 나네, 그죠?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이 친구 y'은 요거 넘어가겠죠? 넘어가면 마이너스에 a제곱 x제곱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요거 역수를 곱하니까 y가 밑으로 b의 제곱은 이렇게 위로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게 도함수인데 x가 얼마일 때, x가 x1일 때, y가 y1일 때에 대한 기울기를 보는 중이죠. 해서 때려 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먼저 쓰고 y가 얼마일 때, 아 이게 x죠? 죄송합니다. 뭘 보고 쓰는 거야, 그지? X 대신에 x1을 y 대신에 y1을 집어넣은 게 이 친구가 접선의, 그치, 기울기란 얘기죠. 정리하면 y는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제곱, 그리고 여기는 y1, x1 이라는 기울기를 갖고 있고, 다 왔어요. 힘내세요. x1, y1을 지나더라. 그죠? 요 점을 지나죠. 이게 접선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상태로 기억하기 좀 힘드니까, 그지? 좀 이쁘게 써야 되겠죠. 그래서 양변을 요만큼으로 곱해줄 겁니다. 그럼 곱하면 여기에 a제곱 y1, y가 될 거고, 요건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이만큼을 분배를 하는데 너한테 곱하면 마이너스 b의 제곱 x1, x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너한테 곱하면 플러스 b의 제곱 x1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 곱해주는 중이죠 지금. 더하기 a제곱 y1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럼 가만히 보면 이 친구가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 친구는 누구냐면 요 접점 있죠? 접점은 이 타원의 점이니까 집어넣으면 x1의 제곱, y1의 제곱 이렇게 성립이 되겠죠. 그러면 요 식을 양변에 a제곱, b제곱을 곱하면 b제곱, x제곱 더하기 a제곱, 1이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y1의 제곱 equal a제곱, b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얘 같은데요? 그죠? 얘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양변을 얘로 나눠줄 거예요. 나눠주면서 너를 이항시킵니다. 그럼 이항시키면 b제곱이니까 여기에 a제곱만 남을 거고 x1, x가 될 거고 그리고 너도 나눠줬으니까 a제곱, b제곱 나눠주면 b제곱 분의 y1, y가 될 거고 오른쪽에 너만 남아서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그 포물선이죠. 포물선의 접선과 동일해요. 지금 이 친구가 너였죠. 기본형이었는데 얘네들이 제곱이니까 어떻게 표현해? x 곱하기 x 제곱을 저렇게 쪼개놓고 여기도 b의 제곱분의 y, y 이렇게 쪼개놓고 이렇게 표현된다면 그 접점이 x1, y1이니까 요 x 대신에 x1을 하나를 집어넣어 주고 y1이니까 y 하나 대신에 y를 1을 집어넣어 준 게 요 녀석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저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괜찮죠? 다 동일해요. 하나만 더 해볼까? 여러분 원의 방정식 공부했죠? 원의 방정식 공부했으면은 원의 방정식 중에 예를 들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equal 이렇게 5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 점에 1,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었거든요. 그러면 요거 x, x니까 xx 더하기 y, y 이렇게 쪼갠 다음에 접점이 너니까 x 하나를 1을 주고 y 하나를 2를 줘서 요 녀석이 기본형인 원의 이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전부 다 동일합니다. 쌍곡선도 동일해요. 그 쌍곡선 때는 증명 안 하고 한 번 했으니까 바로 넘어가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문제 풀어봐야 되겠죠? 자, 7번 볼게요. 자, 7번 보겠습니다. 7번 보겠습니다. 자, 요 타원이 존재하고 타원 기본형이에요. 지금 기본형이 뭐야? 중심이 원점에 있잖아요. 기본형이 아닌 건요, 얘네 둘이 평이동이 됐을 테니까 x1차나 y1차가 존재하겠죠. 근데 없죠, 그죠? 기본형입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고 접점이 주어져 있고 이 접점에서의 접선이 하나가 있겠죠. 그 접선이 어디를 지나더라? b, 3을 지날 때 a값, b값을 물어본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보시면 처음에 a부터 구하자. 그래프의 점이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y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가 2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럼 a가 2니까 이렇게 해서 이 친구를 2라고 쓰자.
그러면 이제 뭐 <laughs> 타원이 완성됐으니 접선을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하라고? x 두 개 대신에 x 곱하기 x를 쓰고 더하기 2배의 y 두 개 대신에 y 곱하기 y를 써서 이 친구가 접선을 이제 만들 건데 x가 마이너스를 하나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y 대신에 2 하나 집어넣으면 이게 4y로 변하겠죠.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얘가 어디를 지난다고? b, 3을 지나니까 x에 b를 y에 3을 집어넣어서 표현하면 3은 b가 이렇게 넘어오나요? 그래서 a값, b값이 어렵지 않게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74번서부터 76번까지 문제를 접근하시면 돼요. 자, 8번입니다. 8번은 타원이 존재하는데 타원 밖에 한 점, 세 번째 유형이죠. 그러면 타원이 이렇게 있고 밖에 있으면 두 개의 접선이 존재할 텐데 그 녀석이 뭔지를 물어봤어요. 자, 일단 요거 8로 나눠주면 2분의 x제곱 더하기 8분의 y제곱 이퀄 1. 그래서 앞에 포물선 공부할 때도 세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곡선 밖에 한 점의 접선 그을 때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쉬운 거 하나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 a제곱보다는 b제곱이 더 크죠? 그러면 그래프는 여기다 그려볼까요? 장축을 y축으로 하는 이렇게 찌단한 그래프겠죠. 근데 어느 점에서 1,6, 요점 1,6에서 접선을 긋는데요. 그러면 대표적인 거 하나만 그어보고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볼 겁니다. 타원이 이쁘네요. 기본형이죠. 그죠? 그러면 기울기를 우리가 m이라고 놓고 표현하면 공식을 알고 있죠. y는 기울기 mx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a제곱 m제곱, 그죠? a제곱은 2니까 a제곱 m제곱 플러스 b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럼 이 접선이 어디를 지나요? 1,6을 지나니까 y에 6을 그리고 x에 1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를 넘겨서 양변 제곱을 때리면 6-m의 제곱 이퀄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지면서 저 근호 안에 있는 친구들이 툭 내려오겠죠. 그럼 요거 이제 여기로 넘길 거예요. m제곱. 여기 1차 나오겠죠. 플러스 12m. 그리고 요거 36이니까 넘어가면 이렇게 되나요? 마이너스 24인가요? 마이너스 맞죠? 24. <laughs> 죄송합니다. 버퍼링 중이었어요. 그죠? <clears throat> 아니지, 이 멍청한 자식아. 26인가요? 왜 뺄셈을 못해? 맞아? 28이죠? 28. <laughs> 그죠? 28 맞죠? 마이너스 28 이퀄 0 이렇게 표현되겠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는데 12, 28. 뭐 있나요? 14, 2? 14, 2. 이렇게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m은 얼마? M은 마이너스 14이거나 또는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나오죠? 요렇게. 그래서 일단은 요 기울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둘 다 위로 올라가는데, 그래서 어쨌든 하나가 음수가 나오고 하나가 양수가 나오더라, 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그림을 1,6을 좀 여기쯤에 그리셔야 돼요. 어? 다시? 다시. 전 또 제가 연산 틀린 줄 알고. 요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지금 여기 꼭점의 x좌표가 얼마냐면, 그죠? 여기 0 집어넣으면 여기 루트 2예요. 루트 2면 1,6은 1은 여기쯤에 있으니까 여기쯤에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올리면 기울기 양수, 너가 2가 되는 거고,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 내려가는 게 너란 얘기죠. 됐죠? 전 제가 틀린 줄 알고 계산해. 자, 밑에 몇 번이에요? 77번, 78번. 이 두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74페이지입니다. 쌍곡선의 접선의 방정식. 똑같아요. 그죠? 기울기, 그 다음에 접점, 그 다음에 곡선 밖에 한 점. 그래서 기울기를 알고 있을 때는 y는 증명 생략. 왜? 아까 했으니까 a제곱, 그 다음에 m제곱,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b제곱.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너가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그렇게 놓고 바로 문제로 접근해 볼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79페이지 넘어오세요. 자, 보겠습니다. 이 녀석이 접하고 너랑 수직인 접선을 물어봤어. 작업해야 되겠죠? 2로 나눠주면 2분의 x제곱, 2로 나눠주면 y제곱 이퀄 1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 녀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맞나요? 맞죠? 그럼 너랑 수직이니까 너의 접하는 기울기는 m이야. 너는 플러스 2로 표현하면 되죠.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2 수직 조건이니까. 그럼 요거 가지고 저기다 그대로 때려 놓으시면 됩니다. y는 얼마예요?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a제곱 2죠? a제곱 m제곱 4죠? 마이너스 b의 제곱, b의 제곱은 요렇게 요렇게 쓰면 1이죠. 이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y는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인가요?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온다는 걸 기억할 수 있겠죠. 그죠? 대충 그려봐. 그려보면 요렇게 요렇게 있고, 요 친구, 그죠? 이 0찍으면 꼭점이 2죠? 2고, 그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bx 이렇게 표현되겠죠. 됐죠? 그러면 루트 2 넣을 때 1이니까 루트 2 넣을 때 1 이렇게. 그래서 dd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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점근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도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이 점이 꼭지점의 좌표가 될 거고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녀석에 접하면서 기울기 얼마짜리인 2짜리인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하나가 있을 거고 평행하게 그려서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10번입니다. 대충 그려놨거든요. 이런 쌍곡선 있어요. 주축이 x축이고 요게 지금 2 마이너스 2겠죠? 요게 보이시죠? 그럼 주축의 길이가 4짜리 녀석이 있어. 근데 어느 점에서 A, B에서 아무데나 찍을게요. A, B에서의 접선이 있대요. 접선을 파란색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접선이 어디를 지나? 4,2를 지날 때 A값, B값이 얼마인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두 가지로 이제 그 조건을 볼 수 있는데 A, B가 저 쌍곡선의 점이니까 때려 넣으면 식이 하나가 성립되겠죠. 그래서 X 대신에 A를 Y 대신에 B를 집어넣습니다.